Catch you crown. Catch you, catch you crown.
개츠크라운이라니!
아!
<laughs> 보냈다. 하나, 둘, 셋.
쇼.
하나, 둘, 셋.
쇼. 오!
아,
어?
하나, 둘.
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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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게요? 어떻게 잠깐만요. 어떻게 하시게?
하나, 둘 하면 뛰는겨.
둘이
하나, 둘, 셋. 아! 하나, 둘, 셋.
셋.
아, 미안해.
아!
둘, 셋.
셋.
아,
<laughs>
하나, 둘.
와, 잠깐만.
아, 너무 느리시네.
와, 이거를 안녕히 계세요.
아. 아, 너무.
뭐야? <laughs> 뭐야? Backstep 뭐야?
반성 완료. 오케이, 다시 갑시다. <laughs>
저승으로! 아, 근데 두 시간도 안 됐어요, 아직. 와, 진짜. 할만하다, 이 게임. <laughs> 잠깐만, 빨리 안 와요? 빨리 오세요.
줄넘, 줄넘기 잘하.
<laughs> 빨리 오시라고요. 미오님? 어디 가셨죠?
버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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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티다가.
이거 다음? 이거 다음. Go!
오케이.
Go go go. 어!
아닌데! 아닌데, 아닌데!
어, 저, 어디 갔어? 어디 갔어요? 어디 갔어?
아니잖아! 아니잖아! 속았어요.
요요요요요요요. 오. 오!
아, 부딪힌다! 부딪힌다!
오! 아니.
여기 어디지?
<laughs> 이세카이.
<laughs> 여기, 여기 어디지?
셋. 어, 뭐야? 어디 계신 거예요?
이거 뭐야? 이게, 이게, 이게 뭐야?
괜찮은, 괜찮은 거 맞아요?
이게 뭐야?
어, 저...
쪼로님만 믿고 그냥 이거 맡기면 이제 쪼로님이 알아서 어?
어? 예?
야! 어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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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로님!
아니, 따라오는 것도 못하면 어떡해요?
방금 누군가 날 버렸는데? 오늘 저희 뭐죠? 얻는 게 뭘까요?
Get your crown.
스트레스? 개츠크라운이라니! <laughs> 갑자기 뭔 개츠크라운을 나...
아니, 이거 하고 뽑기 하면 복 받으실 수도 있잖아요. 말이 없어지셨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저 손, 손에 땀나요.
어, 저 아까부터 났어요. 한 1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.
어? <laughs> 미오님!
네.
제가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에요.
뭐가요?
근데 캐치 크라운.
아.
홈런.
하나, 둘.
셋.
지금 굉장히 아찔했어요.
어, 맞아요.
노란색 밟으셔야 돼요.
<laughs> 네, 선생님.
경고 드립니다. 하나, 둘, 셋.
셋.
난 <laughs>
노란색 밟으셔야 돼요. 아시겠어요, 밑쪽이?
네.
<laughs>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천천히. 제가 먼저, 제가 여기 가면은 <laughs> 따라오셔야죠.
<laughs> 저기요?
<laughs> 나 혼자 죽게 냅두는 거야, 자기야. 우리 영원히 함께 할 거 아니었어?
미안해, 자기 근데 생각도 못하게 죽었어. <laughs>
나도 뒤질게. <laughs> 갑시다. 어? 자기야. 화가 난 건 알겠는데. 어? 자기야? 좀 지금 좀 급해?
내가 급한 거야? 아닌데?
내가 급한가 보다. 아우, 시원하다. 야, 왜 왔어? 잠깐만. 야, 아니야.
와, 나이스!
나는 한 칸씩 갈 줄 알았는데 이 성격 급한 사람.
와, 씨! 이건 뭐야?
잔인한 것들 이거.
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
이거 어쩌라는 거야 이거? 이렇게 가다가 오른쪽으로 다 같이 점프하고 또
그, 그, <laughs> 아니!
<laughs>
시뮬레이션을 이렇게 하시면 어떡해요?
아, 앞으로 가지 말고 그냥 옆으로만 뛰어야 되나? <laughs>
아, 너무 웃겨, 진짜.
왜 나, 나 혼자 가게 냅둬. 같이 가는 거 아니었어? 난 같이 가는 줄 알고 뛰었는데.
아, 저, 저, 저 웃기지, 웃기지 말아주세요. 아, 정신 나갈 것 같아.
우리 어차피 켜낭할 건데 그냥 포기하고 대강하죠?
아니, 켜낭을 하는데 대강하자고요? 이게 뭔 뜻이야, 이게.
켜낭하니까 뭐 중간에 샤워도 하러 갔다 오고 밥도 먹고 이제 잠도 자고 뭐 이래.
와.
그냥 완성할 때까지 방송만 안 끄면 그만인 거잖아요?
방송 좀 날로 드시는구나.
저 이렇게 게임 같이 오래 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, 누구랑.
네. 아, 진짜요?
네, 저 왕따라서.
아, 진짜요?
네.
아, 저런. 저도 친구 없었는데.
어, 그러, 그러, 그러시겠네요.
쇽?
<laughs> 뭔 소리야, 이게.
뭐야?
뭔 소리야. 그렇군요.
<laughs> 이게 무슨 말이죠?
아니, 아니, 아니요. 그렇군요라고 말하고 싶었는데. 저 먼저 할게요.
네. 셋. 안녕히 계세요.
갑니다!
<laughs> 먼저 가요.
<laughs> 갑니다!
다음 생에 만나요.
인생아, 간다!
<laughs> 공 하나, 공 하나, 씩.
미안해요. 아, 진짜, 진짜 힘들다. 난 못 가겠어.
괜찮아.
먼저 가.
어? 자기야, 자기야 먼저 못 가. 우리 손 붙어 있어.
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, 아니. 좀 혼자 좀 옮겨.
자기야, <laughs> 자기야, 빨리 와!
이제 혼자 옮길 때 됐잖아. 내가 언제까지 해줘야 돼?
<laughs> 우리가 갈 곳은 나락밖에 없어.
예? 나 나락가기 싫은데.
그럼 잘해야 돼요.
네.
어라?
<laughs> 아, 왜 이리 가깝게 그래요?
좋아서요.
아, 진짜.
우리 이럴 시간이 없었잖아요.
아, 진짜.
오늘 처음이라서.
아, 진짜 쉽지 않네요.
Go go! 히히! 히히!
We can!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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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
We can! We can!
여기서
저 담배 안 펴봤는데 담배 매려워요.
와.
<laughs> 와, 진짜 이래서 흡연하나? 와, 진짜 흡연 매렵네.
맙소사, 우리 아기 미호님이 지금 어?
와, 이럴 때 피는 거구나.
나쁜 거 배우겠네. 나쁜 거 배우겠어.
<laughs>
저 다른 사람이 망치에 맞아서 날아가는 게 취향인 사람이었나봐요.
알았으니까 점프해요, 이 양반아.
오랄랄랄랄랄라.
<laughs>
어라?
어, 죄송한데 혹시 다른 분 인격 있는 거 아니죠?
에? <laughs>
누구지 방금? 제가 지금 합방하시는 분 쪼르키님 맞죠?
맞아요.
고! 슈아!
둘, 셋.
고! 슈아!
어따!
<laughs>
대맛이야! 어, 없는데 없는데. 아, 있다 있다.
웃겨서 게임 못하겠어.
자기야, 겁먹지 말고 따라와.
음.
슈아!
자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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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자기가 못 와? 겁먹지 말고 따라오라며.
펄펄.
<laughs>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. 안 괜찮아. 아, 미친 게임 진짜.
한번 더. 어이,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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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
네, 바로, 바로, 바로.
아니, 바로 가자고?
바로 가야 돼.
오, 아니, 바로 가야 돼. 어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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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, 끼, 고고고고고고, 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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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고고고고고고, 고, 이게 뭐야? 잠깐, 잠깐, 잠깐.
야, 왜 체크포인트 안 줘?
이거 아니야?
미친놈인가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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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거, 이거 미친놈인가? 이 얼음에서 이걸 어떻게 해?
아이씨.
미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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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우.